이사님, 지금 어느 정도 매출 나왔을까요?
지금요? 200만 원밖에 안 됐어요.
200만 원 밖에인 건가요?
예, 그렇죠.
오후가 다 지나가지 않은 상황이라.
그렇죠. 지금 현재 시간이 보시면은 4시 28분이거든요. 4시 28분. 4시 28분에 지금 방문객 수는 68분 오셨고요. 지금 세일 중인 거 감안해서 200만 원이면 그래도 잘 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.
네네네.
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물론 이제 돈을 잘 벌고 매출이 잘 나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얼마만큼의 고객님들이 꾸준히 와주시느냐가 가장 중요하거든요. 백수를 유지해야지만 매출이 나올 수 있는 거고, 그 매출을 위해서 더 좋은 서비스, 더 나은 고기로 보답해드리는 게 청년한우의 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러면 점주님이랑 송촌동 1등 정육점 찍자 <laughs> 이야기했는데 보시겠죠?
그럼요, 해야죠. 제가 교육해드린 대로 오픈할 때 그 초심을 잃지 않으시고 유지만 하신다고 하면 충분히 1등은 찍으실 수 있고요. 송촌동이 아니라 대덕구에서 찍을 수 있지 않을까. 예.
너무 좋습니다.
송촌동을 벗어나 대덕구에서 1등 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장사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